제가 농사지어 수확한 빨간 고추를 말리고 있습니다. 건조한 고추를 빻아 가루를 내어 고추장을 담글까 합니다. 이 고추를 가지고 두 번 방앗간에 갔는데 모두 퇴짜를 맞았습니다. 고추장용 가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추를 꺾었을 때 딱 부러져야 한다고 합니다. 아파트에서는 아무리 건조해도 그 상태가 되질 않아 시골에 가져와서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동치미용 무밭입니다. 무가 없는 빈 곳이 많습니다. 파종 후 이 주 정도 지나서 무순을 손댔더니 아마 그때 조금 부러져서 다 죽은 것 같습니다. 또 일부는 너무 웃자라 뿌리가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웃자라서 뿌리가 노출된 것은 흙을 북돋아 주었고, 모종이 죽은 곳에는 옆에 있는 여분의 모종을 옮겨다가 이식해 주었습니다. 투명한 비닐 밑에서 잡초들이 자라고 있어 이것 또한 다 제거해 주었습니다. 무밭에 흙도 보충해주고 보식하고 그리고 잡초를 제거해 주었더니 깔끔해졌습니다. 이런 작업하는 동안에 무 뿌리가 많이 건드려진 것 같아 준비해둔 깻묵 깨비를 물과 이십 배 희석하여 주었습니다. 이제 모두가 다 자리를 잘 잡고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집 뒤에 있는 알타리 무밭에 와 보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파종한 지 삼 주 되었습니다. 흰 투명 비닐 밑에서 잡초가 무수히 자라고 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비닐을 찢고 잡초들을 다 제거해 주었습니다. 작물들이 잡초와 경쟁하느라고 약간 웃자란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흙을 좀 더 북돋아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이랑은 구멍을 크게 뜨고 파종했더니 구멍 사이로 작물이 자리를 잘 잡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개를 비교해 볼 때 구멍을 크게 뚫고 작물을 파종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전체가 검은 비닐로 멀칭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집사람이 표고밭으로 가는 급경사면에 돌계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무거운 돌을 옮기는 건 제가 조금 도움을 주었지만 나머지는 깔끔하게 잘 처리해서 이쁘게 만들었네요. 위에서 보아도 이쁩니다. 솟대를 몇 대 만들어 보았는데 이제 높은 솟대를 좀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솟대를 만들 소재들을 다 준비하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테이블소를 활용하여 우선 작업을 시작합니다. 필요한 만큼 잘라서 미세 가공을 합니다.
가공한 것들을 모양 맞게끔 다 조립해 봅니다. 그리고 연결할 부분의 홀 가공을 시작합니다. 연결 부위의 홀 크기가 다 틀려 작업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홀 가공을 다 마치고 조립하여 솟대를 완성하였습니다. 목공 작업을 시작한 김에 한 가지 더 해보려고 합니다. 이 바위 주위를 장식할 나무 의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번에 사용할 재료는 가공된 목재가 아니고 천연 재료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땔감용으로 잘라놓은 나무들을 활용해서 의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적당한 길이의 나무를 고른 다음 엔진톱으로 그 크기에 맞게끔 잘랐습니다. 아직 엔진톱 작업이 능숙지 않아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 자른 목재들을 자기를 활용해서 다듬었습니다. 재단된 목재들은 나사못을 활용하여 연결하였습니다. 조금 이색적인 벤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경과하면 주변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작업하며 어려웠던 점은 원목과 원목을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선 계산된 미세 가공이 필요합니다. 제가 목공 작업을 하는 동안에 옆집 찬주씨 내외가 와서 이쁜 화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경사면과 자연석을 활용해서 이쁘게 찬주씨가 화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 만들어진 화단에 광숙씨가 고운 흙을 채워주니 더욱 이쁘게 되었습니다. 아래에서 보니 입체감이 확 사는 게 더욱 이쁘게 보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찬주씨는 돌로 모양 만드는 일은 참 잘하십니다. 옆 화단도 좀 꾸며달라고 찬주씨에게 부탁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는 동안에 집사람은 농막 뒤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분으로 남아있던 침목을 활용하여 농막 뒤의 경사면을 잘 꾸미고 있습니다. 지저분했던 사면이 깨끗이 정리되었습니다. 모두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해.
저도 일조를 하기 위해 제가 잘 할 수 있는 군고구마를 만듭니다. 화덕에 불을 피우고 맛있게 군고구마를 만들고 땅콩을 구워 같이 먹었습니다. 즐거운 한낮을 보냈습니다.
녹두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녹두는 한꺼번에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까맣게 된 깍지를 그때그때 수확합니다. 이래서 녹두값이 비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수확한 것들입니다. 텃밭작물 수확이 적어지는 걸 보니 여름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